아, 미쳤어. 얘들아, 야, 너네 지금 안 먹으면 안 돼.
아, 나 먹어야 돼, 나 먹어야 돼.
이제 먹을 때가 됐어. 맛있겠다. 잘 먹겠습니다.
나 원래 큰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큰 거 맛있다.
맛있다.
맛있지?
살 것 같아.
응.
진짜 에너지 충전되는 것 같아. 나 한국 사람 어쩔 수 없나 봐.
그러니까.
나 매운 걸 먹어야 돼.
어.
너무 좋은데?
응.
음. 원래 이거보다 좀 더 통통하지 않냐?
응.
그죠?
안 되게 조심.
근데 그거 알지? 아, 원래 술 먹고 풀었어야 되는데.
어, 술이 없네 지금.
그니까. 오늘 제가 말할 거는 최악의 전남친 썰. <laughs> 30대가 되니까 <laughs> 많이 남자를 만나보진 않았지만 그래도 경험상 있는 최악의 전남친 썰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친구들은 제 전남자친구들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알잖아.
그거야 알지.
다 알잖아. 아, 일단 랭킹 중에서 어차피 이름은 편집할 거니까 누가 먼저일까? 일단 맞았고? <laughs> 왜 웃으면서 얘기해도 되는 거야?
건대에서 끌려가셨잖아요. 심지어 거기 뭐 이상한 데도 아닌데.
그냥 술집인데 이제 거기 갔다고? 거의 끌려갔지.
응. 아니 간 것도 아니야.
진짜.
그냥 줄 서 있다가 끌려가지고.
그냥 심지어 줄 서서 기다려서 그 술집 가려고 했는데 심지어 본인 핸드폰 집어던지지 않았냐?
그래서 깨지지 않았어?
깨졌어. 난리 부르스를 쳐가지고.
근데 그러고 우리 갔잖아. 맞고 그거 갔잖아.
<laughs> 나 그때 맞았어? 거기서도?
아니 맞을 뻔했어.
아, 맞을 뻔했지 분위기가, 그치?
맞을 뻔하고 여자한테 손 찍어 말려고 하는 사람은
그래서 제가 제일 나빠.
그러게. 그렇게 말하니까 그게 맞네.
응.
폭력.
그니까.
근데 나 그거 약간 까먹고 살았다?
폭력성.
시간이 너무 오래 지나서 그런가?
그니까.
폭력성. 근데 폭력성이 제일 무섭지.
그건 그래.
근데 그거 착하긴 했어.
착할 땐 진짜 착해. 근데 질투나 그리고 내가 막 남자랑 뭐 그러니까 친한 사람인데도 뭐가 있거나 이러면은 진짜 갑자기 눈이 돌았었어.
아, 맞아. 그 오빠
나한테 칼 들고 쫓아온 적도 있다니까? 같이 있을 때? <laughs> 그래서 내가 그러고 나서 며칠 뒤에 헤어지자고 했는데 헤어지자고 한 날 놀이터에서 그래서 맞은 거야. <laughs> 내가 정강이를.
두 번 맞았어?
맞진 않았고 그때 처음 맞은 거지.
대박이다.
놀이터에서 정강이 맞았잖아. 나 도곡동 살 때.
그때가 처음 맞은 날이고.
그 이후로 내가 남자한테 맞은 적은 없었어.
야, 근데 미쳤나 봐. 미쳤나?
발로 여기 정강이를, 제 정강이 여기 때린 거예요. 그러니까 내가 앉아서 놀이터에서 진짜 그때 그 칼 들고 얘기한 거랑 그 전에도 막 폭력적인 것 때문에 아, 진짜 얘랑 끝내야 되겠다 생각을 하고 오늘 이제 얘기해야 되겠다 해서 내 집 앞에 놀이터에서 앉아서 내가 이제 거기서 헤어지자고 얘기를 한 거지.
대박이다. 응. 응. 응.
근데 갑자기 또 눈이 돈 거야. 그래가지고 너 다시 얘기해보라고. 뭐라 그랬냐고 나한테 그러면서 서 있잖아 걔는. 난 앉아있고.
어.
근데 또 키가 컸어 걔도.
키가 컸지 또.
그래가지고 여기를 이제 정강이를 발로 깠는데 너무 아픈 거야.
미쳤나
<laughs> 당연히
그지?
봐.
아프지. 근데 내가 그 순간에 여기서 진짜 헤어지자고 하거나 이러면은 얘가 어떻게 할 것 같고 뭔가 더 맞을 것 같으니까 내가 얘를 달랬어. 일단 이 상황을 빨리 벗어나고 싶어서. 그래서 달래고 집에 들어와가지고 그래서 그 다음에 헤어졌지.
응, 응, 응.
그 당시에 바로 못 헤어지고 무서워가지고.
야, 대박이다.
대박이지.
그 다음 헤어지자니까 뭐래?
그렇게 카톡인가 그걸로 헤어지자니 그때는 별말 안 했는데 그러고 나서 몇 달 뒤에 계속 연락 왔었지. 그러고 우리 만난 거지.
근데 널 진짜 좋아했어.
진짜 그치. 유리는 진짜 착한 사람이었어요.
나쁜 남자 아니고.
아 이게 최악의 남친썰이라고 하니까 이게 모든 남친을 갑자기 다 끌어올리게 됐는데 만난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아가지고 얘기할 사람이 4명밖에 없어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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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어, 맞아. 맞아.
그 중에서 따지면은 때렸으니까 <laughs> 나쁘긴 하지.
생각해봐.
최악이었어.
근데 널 제일 고통스럽게 한 거는 솔직히, 그치?
응.
정신적으로 고통스럽게 한 거는 그치.
네가 되게 아팠잖아.
너무 아팠지. 근데 그때 생각하면 지금도 가끔 윽해. <laughs> 약간 윽하고 그리고 그런 사랑을 다시는 못할 것 같기는 해.
그치?
그런 사랑 못 만날 것 같기는 해.
그런 너가 너무 희생적인 사랑은 못할 것 같지.
응, 응.
내가 너무 희생을 하니까 그 다음에는 이제 그렇게 안 하려고 되게 뭔가 보호 본능이 나한테 이제 보호가 엄청 세져가지고 좀 정이 들려고 하면 그냥 이렇게 밀어낸다고 하거나 아니면은 약간 그런 게 좀 생긴 것 같아.
응. 아, 아,
여튼 최악은 그때 맞았던 사람이고 그 다음은 제가 제일 오래 <laughs> 만났던 사람인데 5년 만났지.
어. 얼마나 만났지?
5, 6년?
근데 그 5년 남자는 좋은 남자이면서 나쁜 남자.
맞아. 너한테 많은 걸 알려줬는데 많이 아프게도
맞아. 그래서 나도 최악을 처음에 어? 그분인가? 약간 이렇게 생각을 했다가 아, 또 그렇게라고 얘기하기에는 또 사랑을 너무 많이 주기도 했어.
응, 응, 응.
그걸 내가 부정은 안 해.
맞아. 응, 맞아.
그것도 너네도 알잖아. 주변도 알 만큼 힘들게 한 만큼 잘하기도 너무 잘했어.
맞아.
우리 가족한테도 너무 잘했고 친구들한테도 되게 잘했고.
제일 만나면 제일 힘들었던 점이 뭐야? 그 사람 만나면서?
공개 연애가 아니었었어요. 이것부터 얘기를 해야 되는데 저희 비밀 연애를 4, 5년을 했었고 극히 가까운 지인들만 알고 있는 상태였었어요. 그분의 직업의 특성상. 근데 이제 비밀 연애 하면서 그분의 또 직업 특성상 여자에 관련된 일적인 부분들이 되게 많았었어.
맞아. 맞아.
그래서 그게 이제 나를 좀 심리적으로 엄청 힘들게 했었지. 뭔가 욕하기에도 애매하고 너무
너무 가족 같아서.
어, 맞아.
가족 같았어가지고 솔직히 말해서. 근데 대신에 정신적으로 많이 힘들었었다. 그래서 최악이었다. 되게 힘들었었지.
너 만약에 다시 그런 유명한 사람이 너한테 만나자고 하면 만날 거야?
음.
다 알아. 어떻게 될지 다 알고 이래.
어떻게 될지 알아?
어, 그러니까 너가 아 그거는 모르지.
아, 결국은 안 좋게 끝나? 어, 아, 그거는 몰라?
어. 왜냐면 너가 이해해서 더 이렇게 잘 만나냐 아니면 너가 힘들고 아파해서 끝나냐 이거지.
응. 아, 유명한 사람은 안 만날 것 같은데? 아, 모르겠어. 유명한 사람은 너무 피곤할 것 같아. 저 진짜 그분이랑 데이트할 때도 알아보는 사람도 진짜 많았고, 그럴 때마다 도망갔어요, 제가.
음.
<laughs>
근데 이제 공통적으로 규리가 만난 사람들의 특징은 집착이 있다.
빼곤 좀 강해 다.
그런가?
느낌이 다 좀 세. 아니 넌 약간 어어어
리더십 있는 사람을 좋아해.
어, 나 맞아. 나 그거 진짜
그거야. 근데 그게 너가 이후야.
맞아. 원래 안 그랬었어.
응응응.
원래는 딱히 안 그랬는데, 응.
응. 그냥 뭐 그냥 다 각자 뭐
그냥 얘 좋다면 다 만나고.
나 좋아하는 사람 좋아했어.
뭐 특정 뭐 직업 뭐 그런 거 하나도 아,
원래 이상형이라는 게 없었어요.
맞아.
얼굴도 안 보고.
나 맞아. 대신에 이제 진짜 너네가 말한 것처럼 이후로 가치관이나 이런 거는 엄청 더 명확해졌지.
그 어. 왜냐면 너가 그때 약간 너의 자아가 조금 막 이렇게 확실히 정해질 사회생활 시작하고 막 이럴 때 그 사람을 만나가지고 그 사람한테 이제 정해진 것 같아.
어, 맞아, 맞아. 맞아. 어릴 때 만나가지고.
근데 그 사람이 좀 그런 거는 했으니까 너가 보고 배운 거지.
괜찮았어. 어, 맞아. 맞아. 진짜 근데 중요한 거는 폭력적인 사람은 <laughs> 폭력적인 사람 절대 만나시면 안 돼요.
맞아. 근데 그런 그 딱 봐도 어유 되게 삐딱하게 생겼네.
그리고 싹이 보여. 어.
이게 딱 보여. 아, 되게 되게
아니 근데 그건 우리가 30살이어서 그래.
아, 그런가?
애기 때는 몰라. 근데 이제는 관상이 조금 보이기는 해.
진짜?
아닌 것 같아.
아니, 안 보이는 것 같아.
어, 안 보이는 것 같아.
아, 못 보고 계세요. 아직 눈이 안 보이시는 것 같아.
눈을 감으셨어.
제대로 된 사랑할 수 있는 거 맞죠? 저 결혼할 수 있는 거 맞죠?
뭐 모르겠어요.
<laughs> 여러분들 팩트가 그래서 뭐냐?
그냥 모르겠어요.
이러다가 연애 전 스토리를 다 얘기하게 생겼는데 팩트는 폭력적인 사람 만나지 말기, <laughs> 바람 피는 사람 만나지 말기.
맞아. 근데 그 남자 보는 눈을 그게 이거 근데 우리가 말을 해줄 수 없어.
그러니까 이거 근데 이거는 많이 만나봐야 되는 거라.
왜냐면 그렇게 우리가 보는 눈이
그냥 좋은 사람 <laughs> 만나요.
어 좋은 사람 만나요.
좋은 사람 만나고 상처도 근데 받아야 더 좋은 사람을 만날 수 있으니까 이런저런 경험도 해보고 경험을 많이 하는 건 중요한 것 같기는 해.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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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저도 별의별 남자를 많이 만나보는 엄청 막 그러진 않았어가지고
그니까 맞아. 많진 않은데 다 특이 케이스긴 하다.
많진 않은데 그 케이스가 다 좀 스펙타클해가지고.
다 달라. 그니까.
쉽지 않아.
그럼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
안녕.
해주는 거야? <laughs> 다시 한 번 더.